네, 동학농민혁명의 발상지자 성진 정읍구청 출신 윤준병입니다. 우리 경제부총리님, 예, 질, 질, 질의하겠습니다.
네.
지금 유동성 과잉 때문에 어, 상당히 가격 상승 압박이 심한 상황인데 어, 부동산 정책 수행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 상황에 대해서 우리 정부에서는 어떤 판단을 하고 계시나요?
예, 어, 의원님, 뭐 최근 일 년에 정부가 어, 부동산 시장 안정화 대책 자료를 일 년의 대책을 쭉 어, 발표한 이후에 어, 부동산 매매 시장에 있어서는 저희가 어떤 지표상 확인으로 보면은 보합세 내지는 안정세가 유지되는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물론 지역별로 약간 차이가 있지만은 어, 반면에 이제 전세 시장의 경우에는 어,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동이 되면서 어, 아직까지도 그 어떤 전세 시장의 불안정성이 잡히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 최근까지는 그래도 그 어, 상승세가 많이 어, 꺾이면서 어, 좀 안정화 경향으로 가다가 최근에 다시 또 불안정 양상을 좀 보여서 정부로서도 엄중하게 생각하고 어, 관련 어, 추가적인 대책이 있는지를 부처 간에 한번 모든 아이디어를 같이 짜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전세 시장이 불안정한 요인이 수급 때문에 발생하는 요인이라고 보십니까? 다른 다른 외적인 요인이 있다고 판단하고 계십니까?
예, 의원님, 거기에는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전세 시장에 뭐 수요 공급이 배제될 수는 없는 것이죠. 어, 수요 공급 요인도 있고 또 계절적인 요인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최근에 에, 사실 저희가 보건대는 에, 가구도 생각보다도 많이 그 분화가 이루어져서 거기에서 이제 에, 주-, 전세 시장에 대한 수요도 좀 더 예상보다 늘어난 요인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정책적 요인도 같이 에, 영향을 미쳤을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그 주택 매매 시장이 안정화되면서 네. 오히려 주택 매매를 하고자 했던 대기 수요들이 오히려 전세 시장으로 이렇게 수요로 전환되는 이런 상황도 꽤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요인은 어느 정도 작용하고 있다고 이렇게 판단하십니까?
예, 의원님, 뭐 매매 시장하고 또 전세 시장은 일정 부분은 또 이 주택 물량에 대한 경합이 이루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한 수요 이동도 저는 있을 거라고 어, 생각을 하는데요. 정확히 뭐 어느 정도인지 계량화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 정도로 예측하고
네, 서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대책을 마련할 때도 그래서 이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이제 부동산 시장이 그동안의 불안정성을 어, 유지해온 게 일견 보면 유동성 과잉 때문에 어, 여건 자체가 그렇게 녹록지 않다 이렇게 판단하고 계실 텐데, 근본에 이제 뉴딜 펀드나 이런 이제 유동성을 흡수하기 위한 대책들을 마련해서 지금 추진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유동성 과잉을 흡수할 수 있는 그런 효과는 어느 정도 이렇게 판단하고 계신가요?
예, 의원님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코로나 위기가 발생하면서 전체적으로 글로벌하게 저금리, 우리나라도 물론 뭐 거의 역상 최저금리 쪽으로 하니까 저금리와 또 풍부하게 풀린 유동성도 어, 부동, 부동산 시장에 저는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지금 이 유동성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산적인 음, 투자처로 좀 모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그 일환이 의원님 지적하신 것처럼 한국판 뉴딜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뉴딜 펀드라든가 이런 걸 조성을 통해서 조금 더 그런 어, 부동산으로 흘러가야 돼, 흘러갈 그런 유동성 자금을 이런 좀 생산적으로 좀 돌리는데 정부가 역점을 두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이외에도 어, 저는 이 상, 유동성이 상당한 부분이 우리 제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이런 어, 생산 부분으로 좀 어, 가는 여러 가지 보완적인 대책들을 좀 강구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전세가와 관련해서 최근에도 이제 주택 가격이 안정되면서 지금 재발됐지만 그 전에도 이미 전세가 폭등 현상들이 꽤 오랫동안 사회적인 문제가 되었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전세가가 폭등하면서 또 우려하는 것이 이제 전세가를 되돌려받지 못할 우려들, 뭐 이런 걱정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전세가 폭등과 관련된 여건이 될 때 오히려 전세가 상한제를 도입해야 될 시점을 검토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전세가 상한제를 제도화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을 가지고 계시나요?
예, 뭐 의원님, 저는 기본적으로 시장의 가격에 대해서 하한제, 상한제처럼 어떤 이 제한을 가하는 거는 또 그 나름대로 뭐 추구하는 목적이 있겠지만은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검토에 좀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정부 내부적으로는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제한 같은 내용을 사실 검토한 바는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뭐 물론 시장 기능에 의해서 작동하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나 또 지나치게 시장 수요 때문에 이상 현상으로 주택가의 적정 가격 이상으로 전세가가 형성될 경우에 또 다른 사회 문제를 유발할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네. 그 부분에 대한 보완책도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특별히 고민하고 계신 건 없나요?
예, 아닙니다. 그래서 의원님, 저 전세 시장은요, 저희가 보건대 두 가지 특징, 대책을 만들다 보면 이제 두 가지를 고려해야 되는데, 하나가 사실 매매 시장처럼 가수요가 없는 시장이라는 겁니다.
네.
전세에 대한 수요는 어떻게 보면 되게 진성 수요가 있어서 실수요자 중심으로 이루어진 시장이라는 특성을 좀 감안할 필요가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아까 전세 시장에 대한 어, 어떤 대응이 에, 그와 동전의 양면처럼 돼 있는 매매 시장하고의 에, 소통, 이 파이프로 인해서 영향이 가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저는 고려할 수밖에 없다고 판단이 되고요. 그런 특성을 감안해서 어, 대책이라든가 정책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 임대시장에서는 전세도 있지만 이제 월세도 있는데 뭐 매매시장과 전세시장도 상관관계가 꽤 크지만 또 월세와 전세 간에도 또 상관관계가 크지 않습니까?
네네, 네.
예, 그동안에 이제 전세가 폭등되면 전세 대책 일환으로 자금 융자나 이런 여러 가지 대책들을 마련해 오는데 오히려 또 상대적으로 월세가 좀 불리해서 전세로 많이 전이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상황인 경우에는 오히려 월세에 관련된 내용도 제대로 짚어서 월세에 대한 어, 여러 가지 지원책이 전세에 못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한 정책이라고 보는데 월세에 대한 대책들은 어떻게 마련하고 계시나요?
예, 의원님, 근데 한 가지 특징은 저희가 이번에 임대차 삼 법도 이제 시행을 하면서 여러 가지 계약갱신 청구권제도 작동이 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어, 상당 부분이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되지 않을까라는 외부 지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그 이후에 통계를 쭉 보게, 보건대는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된다든가 해서 전세와 월세의 비중이 차이가 얼만큼 있는가를 봤는데요. 사실 그 이전하고 크게 유의미하게 변화가 없었습니다. 되게 육 대 사를 갖다가 거의 에, 비율을 유지하고 가는 것처럼, 그래서 혹사, 흡사, 어, 전세가 다 월세로 많이 전환이 될 것이다라는 그런 지적은 저희가 볼 때는 현, 현실적으로는 꼭 그렇게 나타난 것 같지는 않고요. 대나 대, 대부분은 월세보다는 전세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서 어, 저희도 그런 쪽에 이제 아, 대책을 좀, 어, 대책의 어떤 중점을 거기다 한번 보고 있고요. 월세 내시는 분들, 월세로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전세 시장이 불안정한 측면도 있고 또 코로나 위기도 겹쳐서 저희가 그분들의 어려움을 덜어줄 수 있는 대응책이 있다면 뭐 다 올려놓고 검토를 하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좀 이제 우려스러운 게 이제 전세가 어려움을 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사회 문제가 되면 일견 또 같은 선상에서 검토돼야 될 월세 시장에 대해서 간과하거나 소홀히 할 수 있는 우려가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꼭 유념하셔서 월세 대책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지난 칠월 십일에 우리 생애 최초 특별 공급 확대 방안을 발표했어요.
네네.
이 부분, 예, 그래서 국민주택의 일정 공급 물량 중에, 어, 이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이제 일반 물량은 조절하고 생애 최초 고-, 특별 공급 물량을 오 퍼센트 이제 확대시켰는데, 저는 어, 생애 최초 특별 공급 정책 이거를 좀 보다 획기적으로 했으면 좋겠다. 신혼부부나 또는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 또 주택시장 최초 진입자인 청년들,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보다도 또 적극적으로 좀 해야 새로운 주택 시장에 진입한 분들이 기대를 갖고 어려움을 좀 어, 완화해가면서 사회생활에 적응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보관이 있으시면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의원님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정부가 한 두 가지 정도 대책이 저 중점이 있다면은 역시 무주택자 내지는 실수요자 보호 관계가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가 의원님 지금 지적하신 그 중에서도 소위 주거 취약계층 내지는 더 절실한 계층인 청년이나 신혼부부라든가 또는 뭐 고령자까지 포함해서 저소득층에 대한 어, 대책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민간에 대한 공급뿐만 아니라 가장 정부가 그래도 확실하게 대책할 수 있는 것이 공공임대주택에 대한 어, 차질 없는 공급이기 때문에 정부가 적어도 어, 이제까지 발표한 주거복지 로드맵에서 발표한 그러한 주택 공급 대책은 어, 차질 없이 시행하겠다. 여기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와중에서도 어, 아까 그 주택 취약계층에 대한 어, 주거 공-, 주택 공급을 더 늘리는 방향으로 지난 칠십, 칠일공 대책에서도 어, 지금 의원님 지적하신 것처럼 그, 어, 퍼센테이지 포-, 오 퍼센트 포인트를 높인 것처럼 그렇게 더 지원해 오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좀 배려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공공임대주택 비율이 이제 장기 목표로는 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확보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몇 프로 수준인가요?
지금 우리나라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 육 점 칠 퍼센트 정도 되고요.
저희
이십오 년까지 에, 오이시디 평균이 팔 퍼센트인데 저희가 한 십 퍼센트 정도까지 가는 걸로 그렇게 목표를 하고 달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부총리님, 저기 제가 잠깐 보완 설명 드릴까요?
네네.
예, 예, 예.
예, 예. 그 올해 공공임대주택이 오이시디 평균인 팔 퍼센트를 달성하는 해입니다. 올해가.
아, 예, 예.
예, 올해가 팔 퍼센트 평균을 달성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그 저희가 이제 어, 주거복지 로드맵 투를 어, 다시 저희들이 계획을 세워서 추진을 시작을 했는데요. 이, 이 목표에 따르면은 장기 공공임대주택이 이십오 년이 되면은 이백사십만 호가 됩니다. 그래서 오이시디 평균 팔 퍼센트를 넘어선 십 퍼센트에 도달하는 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가 끝날 때쯤이면은 그 이백사십만 호가 될 수 있는 택지 공급 같은 것들을 다 아, 하고서 아마 정부가 맞춰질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팔 퍼센트 올해 도달하고 또 이천이십오 년에 십 퍼센트 도달하고 그러면 공공임대주택을 그 정도 비율을 가지고 운영하면 주택 정책을 하는 데 있어서 주택 가격 안정 기능을 정책적으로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평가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십 퍼센트 됩니다. 예, 예. 예, 안정, 뭐, 안정, 그 주택 정책면도 있지만 주거 복지 측면에서 상당 의미가 있는 게 우리나라가 집이 없는 가구가 팔백만 가구라고 생각했을 때 이백오십만 호가 공급된다라고 한다면 거의 사분의 일 넘게가 이제 공공임대주택 갖게, 갖게 되기 때문에 저소득층에 있어서 주거 안정에서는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좀 적극적으로 어, 공공임대주택은 확대되어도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기여를 많이 할 수 있는 정책이어서 이 부분에 대한 예산 투자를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부탁을 좀 드립니다.
예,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총리님, 지금 이제 세계무역기구 가입 자유무역협정 체결이 이제 구십오 년도에 이루어졌어요.
네네.
그리고 작년에 세계무역기구 내 개발도상국 지위를 이제 포기하는 결정을 우리 정부가 했습니다. 그래서 농업 관련 피해가 앞으로 더 커질 것으로 우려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대책들은 어떤 방향으로 구상하고 계시나요?
예, 의원님 그, 그 관련해서 작년 시월로 제가 기억이 되는데요. 그때 어, 더블유티오의 개도국 지위에 대해서 그 정부가 그와 같은 조치를 하면서 사실은 농민 단체들하고도 어, 여러 간의 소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그런 어, 그렇게 조치가 발효될 때까지는 아직까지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요. 그 사이에 농업 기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도록 이제까지 해왔던 투자들을 더 보강해서 그 단계까지는 확실하게 저변 투자를 해서 대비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아마 지금 착실하게 매년 예산에 그 반영해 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뭐 내부적으로 내실을 기하겠다는 말씀은 충분히 이해를 하겠는데 다만 외형상 지표로 나타내는 내용 보면 농업 관련 예산 비중이 이제 이천십육 년 전체 예산액의 삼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계속 하락해서 이천이십 년 금년에는 삼 점 일 퍼센트 수준이고 내년도에는 이 점 구 퍼센트로 또 줄어요. 그리고 예산 증가율을 보면 지금 정부 예산 증가율이 팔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예정되어 있네요. 농업 예산은 이 점 삼 퍼센트 증가하는 걸로 그쳐 있습니다. 이런 지표로 보면 과연 우리 농업 대책을 정부에서 중요시하냐 여부에 대해서는 꽤 회의적인 입장에서 바라보는 시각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부총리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전 의원님, 저는 그 농업 부분의 예산은 단순히 저 총 예산에 대한 저 비중 추이라든가 또는 지디피 대비 추이 이걸로 판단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진짜 농업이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농업 부분의 예산에 농민들이 원하고 또 농업의 경쟁력을 제고할 수 있는 실질적인 예산이 정말 반영이 되냐 안, 반, 안 되냐 이걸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전체적으로 오, 예를 들면 올해 같은 경우는 저희가 농업 예산이 칠 점 육 퍼센트 늘어났거든요. 내년에는 물론 의원님 말씀대로 이 점 삼 퍼센트가 늘어나지만은 그거는 전체적인 총 저 예산이 얼만큼 늘어나는지 또 그 또 기저효과도 내년 같은 경우는 올해 너무 많이 늘어난 거에 대한 어떤 기저효과 때문에 이 점 삼 퍼센트로 적어지, 적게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올해 공익직불제 이조 사천억이 반영된 것처럼 정말 농민들이 원하고 희망하고 경쟁력 제고에 기여되는 예산을 중심으로 어, 반영하는 그런 질적인 측면에서의 투자가 앞으로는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질적인 측면에서는 뭐 적절치 않은 부분이 많이 예산적인 측면에서 있었다 이런 평가신가요?
아닙니다. 이제까지는 뭐 저는 아까 아마 농업 부분 예산이 한 사, 오 년 정도를 보면요. 한 오 년 정도 구간에 삼 퍼센트 이상 그렇게 늘어나지가 않은 걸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 전에 워낙 그 전에, 어, 굉장히 양적으로 늘려왔기 때문에, 어, 약간, 어, 농어촌, 농업에 대한 예산 지원이 에, 규, 양적인 측면에서는 좀, 어, 그렇게 예전만큼 못 늘어나면서 질적인 측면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 농업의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경쟁력을 제고하는 쪽에 오히려 그런 사업 내용에 더 많은 관심이 갖지 않나 싶고요. 앞으로도 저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님도 같은 생각이신가요?
예, 저희들 그 농업 부분 예산이 원래 좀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그 부총리님 말씀하셨듯이 앞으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국민들을 납득시킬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프로젝트를 개발해야 되겠다는 생각입니다.
우리 그 장관님, 우리 그 이제 농업과 관련해서 이제 농민들이 공익적 가치 이걸 꽤 보장해 주기를 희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특히 농업, 농촌 및 식품산업 기본법에서 농업을 경제적 공익적 기능을 수행하는 기관산업으로 이렇게 규정해 놓고 있어요. 그래서 금년부터 이제 공익직불제라는 명칭으로 과거의 소득 보전용에서 이제 공익까지 포함해서 어, 제도를 개선하고 이를 통해서 공익 활동을 증진할 수 있는 보조금 체계를 마련하는 이런 어, 방향으로 이제 정책들을 보강하고 전환했는데 저는 이거 뭐 올바른 방향이라고 봅니다.
네.
그런데 아직도 이제 공익직불제 자체가 공익적 가치를 제대로 보장하고 있냐, 뭐 여기에 대해서는 농민들의 입장에서는 꽤 회의적인 시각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판단하고 계십니까?
어, 저는 전체적인 농민들의 이, 저, 현장 의견을 들어보면은 이번에 공익직불제가 올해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저는 어, 그 전과 전후로 나눴을 정도로 획기적으로 어, 사실 공익직불제가 도입이 됐기 때문에요. 저는 대부분의 농민들께서 이와 같은 방향에 대해서는 동의해 주신다고 생각이 되고요. 다만 어, 이 공익직불제를 시행하는 과정에서 아마 어, 좀 미흡한 부분 또는 지적할 수 있는 부분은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그런 부분은 어, 앞으로 좀 협의하면서 좀 보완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조금 보완해서 답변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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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공익직불제가 오늘 원래 처음 시행이 됐습니다. 이 공익을 증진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이제 직불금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공익이라는 것은 이 환경이나 생태와 관련된 농업인들의 의무가 상당히 과거보다 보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어, 준수 의무, 준수 의무를 앞으로 이행해 나가면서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그런 것에 상응한 제도 개선이 있어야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제 우리 공익직불제 보면 이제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누지 않습니까? 정액으로 지급하고 있는 소농 직불금 지급 대상이 있고 또 면적 비례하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제 농촌 현실을 보면 어, 대농이 이제 공익직불제 수혜는 많이 받게 되는데 소농의 경우에는 혜택에서 꽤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보완한 게 이제 소농 직불금 제도를 두었는데 이 금액도 조금 미미한 것 같고, 또 면적과 관련된 직불제의 경우에도 나름대로 역진 현상을 막기 위한 뭐 제도를 마-, 마련했는데 그 부분도 차이가 얼마 안 돼서 역시 이 부분을 좀 보완할 필요가 없지 않나 이런 판단을 하고 있는데, 우리 농림식품부 장관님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예.
어, 이 금액 부분 그 영 점 오 헥타 이하의 경우에는 올해부터 백이십만 원 정도를 정액으로 받게 됩니다. 근데 과거에 이분들 받은 영 점 오 헥타 이하 평균을 보면 약 한 이십여만 원이었습니다. 이십여만 원이었는데 그게 백이십만 원이 됐기 때문에 절대 금액이 백이십만 원이 크다기보다는 과거에 받았던 것에 비하면 상대적으로는 상당히 늘어났다, 그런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두 번째는 단가 체계, 단가를 역진적으로 해왔는데 의원님 그게 이제 충분치 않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요.
네네네.
그래서 이게 한 번에 다 이루어질 수는 없는 것 같고요. 이 쌀직불제와 밭직불제를 개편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 공익직불제가 됐기 때문에 그동안 그 혜택을 받아왔던 사람들을 한꺼번에 그렇게 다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저희들 생각으로는 단계적으로 뭐 이상적으로는 저희들은 오 년마다 계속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시켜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과정에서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이 계속 반영이 돼 가야 될 방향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는 우리 그 시골에 어르신들 보면 어, 소농이면서 오래 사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분들에 대한 배려는 좀 더 훨씬 더 강화될 필요가 있다. 지금 백이십만 원 가지고는 좀 부족하지 않나. 그래서 그걸 보강하는 내용이 여러 가지 용어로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공익수당이 됐든 기초연금이 됐든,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소농에 대한 배려를 좀 더 강화하고, 역시 어, 여기서 대농의 경우에 일정한 제한을 두거나 역진현상 자체를 좀 보완하는 뭐 이런 노력을 지금보다는 더 강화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판단이 듭니다. 앞으로 그런 방향으로 이렇게 농정정책을 추진하시겠다는 취지죠.
예, 뭐 어, 어차피 직불제가 이제 한번 이게 구조가 성립이 됐고 앞으로 이 몇 년간 계속 그 개선 방향을 검토를 해 나갈 겁니다. 의원님 말씀 주신 그런 부분을 포함해서 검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예, 이상입니다.
예, 윤준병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존경하는 김철민 의원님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